오늘은 외부에서 들어온 질문 때문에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동영상 촬영을 한 뒤에 한동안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낼 수가 없어서 지표들을 못 들여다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급락하면서 왜 이렇게 급락했지? 라고 하는 부분을 좀 모니터링 하려고 한 부분도 있고, 오늘 길게 말씀 못 드리고요. 아주 짧게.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온 질문사항 그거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코스피 지수가 2.74 빠졌거든요. 다른 지역보다 보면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이 빠졌잖아요. 주된 이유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우리나라 국가 자체는 선진국 경제 시스템인데 우리 그 대한민국 경제 지수가 선진국 지수에 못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머징 시장 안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이머징 취급을 받고 있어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 그 시가총액 중에 코스피 상단에 있는 것들 중에 IT 관련된 기술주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삼성전자 대표적이고, 그 다음에 네이버나 뭐 카카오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충격 때문에 세차게 영향을 받은 것도 있고요. 우리나라가 수출이 유명한 국가잖아요. 그리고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하고, 그래서 global recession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충격을 더 많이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때문에 다른 국가들보다 더 많이 받는다, 충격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아 시장이 어제 좀 흔들리고요. 그게 유럽장으로 넘어가서 유럽장도 흔들렸는데, 그리고 이제 미국장으로 넘어갔어요. 미국장은 상대적으로 약간 덜 흔들렸죠. 이전에 미국장이 한 2%대 반등한 걸 따져보면 우리나라 흘러내려간 것부터 이상해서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빠지지? 이렇게, 그러니까 1% 약간 중후반대 있다 갑자기 급락했거든요. 뭐 특별한 경제지표가 나온 것도 없는데 왜 이러지? 라고 궁금해서 어제 뉴스를 보도를 보다가 보니까, 잠깐 스마트폰으로 보다 보니까 거기에 FOMC 그 회의록이 에 나온 내용이 영국에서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도 때문에 급락한 것처럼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세부적으로 더 들여다보지 못했습니다. 그 보도에 보면은 연준에서 그 통화정책을 운영하는 가장 주된 기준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고용, 하나는 물가거든요. 근데 그 두 개의 기준을 가져가는 것 중에 인플레이션에 대해, 그러니까 고용은 버리고 인플레이션 유지에 집중하겠다라고 하는 뉘앙스가 나와서 향후에 그 긴축에 대한 속도가 현재 빠른 상황인 것을 계속 유지할 것 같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뉘앙스 때문에 급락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은 닥스가 이게 어제거든요. 초반에 아주 급락을 했다가 후반부에 쫙 들리면서 끝났고요. 여기 이제 후반부하고 맞물려서 열리는 미국장은 올라왔다가 정점을 치고 흘러내려가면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플러스형에서 마이너스형으로 다시 들어온 거죠.
오늘 빠진 이유를 그냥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이거는 이제 어제 오늘 빠진 이유라기보다는 파월 연준 의장이 어제 미국에 나와서 얘기를 한번 했거든요. 상원위원회 출석, 상원 은행위원회를 방문했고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플레이션 억제하기 위해서 강력하게 액션을 취할 거고, 하지만 경제가 그 인플레이션을 어떤 그 조절하는 그런 기준금리 인상을 하는 것에 견딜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재닛 옐런 연준 의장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방어적인 측면에서 말하는 사람이고, 이 밑에 보면 여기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골드만삭스는 내년에 확률이 경기 침체가 30%, 시티뱅크는 내년에 50%라고 말했거든요. 외부에 있는 입장에서는 약간 공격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립적인 형태가 현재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저는 거의 100% 경기 수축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뉘앙스들이, 그러니까 올해 초부터 주식시장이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럼 이런 뉘앙스는 내년도에 경기 수축의 진행, 경기 수축이 내년도에 진입되게 되면, 그럼 내년도에 경기 수축이 진입돼 가지고 길면 뭐 한 1년 정도 경기 수축이 계속되거든요. 짧으면 한 6개월? 코로나처럼 아주 극단적으로 짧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 길어져야 되는데, 그럼 주식시장이 계속 그렇게 아랫방향으로 흘러만 내려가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반등 타이밍을 생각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좀 종합적인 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지표에 대한 움직임보다는 아예 투자 심리가 모든 걸 다 뒤덮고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데, 주식시장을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일정 부분은 심리로 뒤덮였던 게 일정 부분은 상황을 판단하고 다시 움직였다가 다시 심리가 장악하는 뭐 이런 형태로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패턴이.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해서 제가 주말에 아마 그 정보를 올려야 돼, 그 내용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그 부분을 얘기를 할 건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은 주가가 내려가는 것도 있지만 이게 이제 캔들 차트가 유가입니다. 캔들 차트 유가인데 유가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서방하고 러시아하고 서로 인위적으로 조작을 하고 있잖아요. 뭐 금수 조치한다거나 뭐 가스관을 잠근다거나 이렇게 에너지 쪽은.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경기가 반영되어 있는 상황을 요 가격 가지고 예측할 수는 없고요. 구리는 그런 요소가 없는 상황인데 가장 대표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는 원자재거든요. 근데 얘가 지지선을 깨고 아래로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쪽에서도 경기 하락의 베팅이 이제 좀 강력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요 지지선을 깨는 거죠, 지금. 버티고 있는 지지선을. 이건 알루미늄인데 알루미늄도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금속 중에 하나거든요. 하지만 구리가 더 중요 데이터라고 보시긴 해야 됩니다. 알루미늄 참고로 제가 올려놓은 거고.
환율 얘기는 좀 이따 잠깐 다시 드리고요. 이게 국채, 미국의 국채거든요. 위에부터 10년, 2년, 1년, 3개월입니다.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빅 자이언트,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 때문에 여기 쭉 6월 달에 쭉 급등했다가 그게 약간 빠지고 있는 상황을 보이고 있긴 합니다. 이게 채권 수익률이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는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채권 쪽이. 그러니까 이미 말씀드렸지만 주식을 들고 있으나 채권을 들고 있으나 가격이 계속 빠졌다는 얘기예요. 올해 들어서 계속 빠진 거죠. 이 얘기는 좀 더 다시 드리겠습니다. 좀 이따가. 이거 환율 얘기에 질문이 있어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질문이 있었거든요. 엔화에 관련된 질문도 한 분이 하신 분이 있습니다. 외부에서. 이 수강생분이 하셨는데 엔화 얘기는 이게 환율이 이 캔들 차트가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로화 하면 유로를 기준 통화로 하고 달러를 표시 통화로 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이게 엔화 환율이고 이 보라색이 원달러 환율인데 요거하고 방향성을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얘는 거꾸로 지금 캔들 차트는 이 기준 통화가 달러고요, 표시 통화가 유로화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유로화 환율의 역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하튼 여기 보시면 코로나 팬데믹 요때 터진 저점이거든요. 그 이후로 유로화나 우리나라 원화나 환율 움직임이 똑같죠. 근데 엔화는 계속 가치가 폭락하고 있죠. 이 더 올라갔다는 얘기는 달러 가치가 높아졌다는 얘기고 엔화 가치는 폭락했다는 뜻입니다. 그 해당 국가 통화 가치는. 근데 상대적으로 훨씬 더 많이 벌어지면서 지금 폭락한 상황이고요. 일본은 지금까지 긴축에 대한 얘기를 아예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런데 미국이 가장 빨리 긴축의 속도를 높이면서 막 움직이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한 단계, 한 달인가 먼저 진행하기 시작했고, 한두 달 먼저. 그리고 유럽이 이제 7월부터 긴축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그 발언들이 나오면서 여기 보면 6월 때 이제 올라가다가 한번 세차게 내려왔었는데 다시 들렸는데 밑으로 좀 내려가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의 엔화는 아직 그런 통화 긴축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서 엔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많이 하락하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긴축에 대한 속도가 미국을 따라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화는 계속 같이 하락할 것 같아요, 추세적으로. 그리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제한적일 거라고 보고 있고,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은 여기서 이게 지금 코로나 팬데믹 터졌을 때 수준을 넘어갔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에 있고, 코로나 팬데믹 때는 2연절이 그러니까 넘었죠. 근데 이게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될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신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유로화는 이제 추세적으로 내려왔는데 우리나라 살짝 들렸잖아요. 우리나라 상대적으로 주식이 많이 빠지면서 들린 거다. 외국인 자금 이탈하면서 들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될 거냐 이거를 보여드리면 알 것 같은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그 경기 수축 국면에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때거든요. 이 전체가 전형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로나 때는 여기서 1차 움직임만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주가가 정점을 치고 이게 원달러 환율이거든요. 원달러 환율이 저점을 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패턴이라면 경제 주식이 정점을 쳤을 때가, 그러니까 경기 정점 때, 경기 사이클 정점 때 주식이 정점을 치고 환율은 저점을 쳐요. 우리나라 자국통화 표시법일 경우엔. 왜냐하면 그때가 가장 그 해당 국가의 그 통화가치, 경제가 가장 좋을 때이기 때문에 주가는 가장 높은 가치에 있고 통화도 가장 높은 가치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통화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요. 잘 보시면 1차로 밀렸고 이게 베어스턴스 때문에 한번 밀렸던 거거든요. 밀렸죠. 그때 이제 쭉 자금이 이탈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보면 반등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반등하고 있죠. 이 반등하고 있는 시기에 일반적이라면 주가가 올라갈 때 환율이 내려가 주는 게 움직임인데 얘는 반등하고 있는데 환율이 아랫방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걸 보이죠. 약간 뉘앙스가 안 좋습니다. 이러면 기존의 패턴에서 역전됐는데 내려오던 게 올라갔는데 기존의 주가 패턴이 다시 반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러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여기 보시면 세차게 올라가죠. 여기서 보셔야 될 게 2차 급락하면서 세차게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폭이 얼마 안 되죠. 기간은 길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폭은 큰데 기간은 이쪽에 있던 것보다 짧죠. 그래서 환율은 두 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기 수축 국면에. 초반에 1차 조정 때 환율이 들려요. 그런데 2차 3개 내려갈 때 환율이 더 들립니다. 그런데 1차보다 2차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번에 있었던 코로나 팬데믹은 1차 조정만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급격하게 한꺼번에 세차게 아주 짧은 기간에 내리꽂았다가 그 이후에 다시 급격하게 반등했거든요. 그래서 1차 조정만 있었기 때문에 환율이 이 정도 수준에서 멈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지금 1차 조정 구간 안에서 들어오면서 움직인 거예요, 최근에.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여기죠. 여기서부터 이제 움직이다가 좀 들렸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1차 조정 구간이에요. 쭉 올라와서 이 정도 올라온 게 지금 1차 조정 구간이고 2차 급락하게 되면 여기서 세차게 한 번 더 빠른 속도로 빠지면서 끝나게 될 겁니다. 그 2차의 세찬 조정이 당장 일어날지 아니면은 이후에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지금 판단하기가 좀 모호할 것 같고요. 그거는 좀 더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도대체 어떤 상황으로 포트폴리오 조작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정리를 다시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간단히 아까 국채를 보여드렸잖아요. 국채에 대한 질의도 있었어요. 제 그 강의할 때 PB분들이 국채에 대한 채권을 넘기는 게 어떠냐 이런 강의도 있었는데, 이거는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채도 지금 현재 주식하고 똑같이 여기 이게 2022년이거든요. 국채 가격이 계속 폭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경기 수축 국면에 들어갔을 때 국채를 안전자산인 국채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이게 채권 수익률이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이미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물가상승률, 이게 빨간 게 물가상승률이거든요. CPI. 이 파란 게 10년 국채 수익률이고 이게 기준금리입니다. 이 물가상승률이 상당히 높아요. 이 높기 때문에 이 기준금리를 굉장히 빨리 올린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전을 보시면 요거는 IT 버블 터지고 나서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기 전인데, 보시면 요 기준금리, 연두색의 기준금리하고 이 파란색의 10년 국채 수익률이 거의 비슷한 수준, 뭐 역전돼서 이런 수준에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기준금리고 이게 10년 국채 수익률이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기준금리만큼은 혹은 그 이상 10년 국채 수익률이 존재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 기준금리가 이 밑에 있긴 하지만 이걸 보면 이제 향후에 기준금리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것인가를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그런 데이터거든요. 여기 보시면 7월 달에 또 0.75 올려서 2.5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거의 100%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9월 달이 되면 9월 달에 0.5로 약간 내려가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2.5였죠. 근데 여기가 3.0이 되니까 0.5 올리겠다는 거죠. 9월 달에. 그 다음에 11월 달에 여기 보시면 여기 0.5 다시 올려서 3.5. 그리고 12월 달에 0.25 올려서 3.75. 그러니까 올 12월 달에 최소한 3.75까지는 갈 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국채금리는 3.75까지 안 왔거든요. 지금 오늘 국채 수익률이 10년 국채 수익률이 어떻게 됐느냐 볼까요? 예, 여기 와 있는데 10년 국채 수익률 여기 종가가 얼마죠? 여기 3.16이에요. 지금 3.16%. 그러니까 기준금리만큼만 올라가도 아직 0.8포인트, 0.6포인트는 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걸로 끝나느냐. 예전에 이미 데이터를 보여드렸지만 경기 수축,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경기 수축 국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압력이 강력하면서 경기 수축 국면으로 진입할 때 보면 얘가 경기 수축이 진입하고 나서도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내년도에 경기 수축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앞으로 6개월 정도가 남았다는 뜻인데 여기서 지금 6개월 남았으면 이 시작부터 6개월 부분이라면 2언저리거든요. 지금 언저리가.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더 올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국채를 지금 매집하는 것도 확실성을 베팅할 수 없다. 그러면 우리가 채권 가격이 내려갈 때 불안정성이 크기 때문에 그걸 그나마 커버하려면 duration이 작은 단기 국채 쪽으로, 단기 국채, 미 국채 쪽으로 넘어가는 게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좀 할 만은 합니다. 근데 지금은 가장 포트폴리오에서 최적화되어 있는 상황이 달러 자산을 현금으로 몽땅 들고 있는 건 이게 가장 최적화된 포트폴리오의 배분이다라고 현재로서는 지금 보이고 있고요. 향후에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현재 상황을 정리해야 될지는 이제 좀 더 정리를 종합적으로 해서 주말에 동영상을 다시 올리는 걸로, 제가 그때나 시간이 날 것 같거든요. 데이터를 보는 거하고. 그래서 토요일 날 새벽이 아니고 아마 일요일 날 새벽에 데이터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환율 얘기를 정리하면 간단하게 우리나라 환율은 향후에 급락할 때 그 급락 강도에 따라서 얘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그게 지금 일어날지 나중에 일어날지 모르겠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기 수축 저점이 아직 안 왔고 향후에 경기 수축이 발생하면서 주식이 조정을 받을 건데 그 시점의 저점은 지금, 저점이 아니고 고점이겠죠. 환율이니까. 그 시점의 환율 고점은 지금보다는 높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엔화 쪽은 엔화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다. 엔화를 건드리니 안전통화를 하고 싶으면 달러 자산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하고 싶은 걸 하려면 유로화를 하는 게 상대적으로 낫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달러 자산을 오히려 유로화보다는 달러를 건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지금 이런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면 달러 자산 선호도가 좀 더 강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